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다양한 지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은 생김새가 아주 다양합니다. 어떤 곳은 산처럼 지대가 높고 경사도 급하지만 어떤 곳은 평야처럼 지대가 낮고 평탄합니다. 또 강처럼 물이 모여 흐르는 곳도 있고 바다로 둘러싸인 곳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땅의 생김새를 지형이라고 합니다. 먼저 섬 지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은 바다로 둘러싸인 땅을 이야기하고 우리나라에는 약 삼천삼백여 개의 섬이 있습니다. 정말 많죠? 특히 서해와 동해에 다양한 섬이 분포해 있습니다. 다음은 해안 지형입니다. 바다와 맞닿은 육지 부분으로 갯벌이나 모래사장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다와 맞닿은 곳에는 다양한 해안 지형이 나타납니다. 다음은 하천입니다. 빗물이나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크고 작은 물줄기를 만드는데 이를 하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강이 우리나라에는 존재합니다. 다음은 평야입니다. 평야는 하천 주변으로 넓고 평탄한 땅을 일컫는 말입니다. 평야는 농사짓기가 좋아서 예전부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고요. 특히 도시도 이런 평야에서 발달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산지입니다. 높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으로 땅의 높이가 이렇게 높은 곳과 이렇게 낮은 곳의 차이가 큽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강원도가 특히 산지가 발달한 지역이고요. 강원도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가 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는 산지, 하천, 평야, 해안, 섬 등 다양한 지형이 존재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